부활을 왜 믿어야 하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가 지금 이제 성경을 같이 읽었잖아요. 요한복음 20장의 상황은 이제 우리가 좀 한 3주 됐는데 이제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이랑 유대인들이 이제 끌고 가서 그 빌라도 앞에서 막 추문을 하고 신문을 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셨다가 이제 무덤에 이제 장사를 지낸 이후의 상황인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내용은 많이 들어봐서 잘 알기는 할 거예요. 먼저 우리가 이제 무덤에 장사 지냈다라고 할 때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땅에 묻기도 하는데 이스라엘 문화상 기본적으로는 돌에 이제 동굴을 만들거나 아니면 돌로 이렇게 그 시체를 싸갖고 덮는 식으로 이제 장사를 지내요. 근데 우리가 오늘 본 것처럼 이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동굴에다가 장사를 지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동굴이 뭐 어려운 동굴이 아니라 이런 거예요. 이게 이제 로마 카타콤이거든요. 카타콤이라는 게 이게 히브리 사람들이 솔직히 돌을 파갖고 뭔가 이렇게 굴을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큰 굴을, 동굴을 하나 돌을 이렇게 파내갖고 그 안에 가족 단위로 이렇게 장사를 지냈다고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모여갖고 이제 이런 동굴 단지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카타콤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제 처음엔 유대인들의 문화였는데 이게 로마 시대에는 이제 아예 기독교인들의 문화로 정착을 해갖고 나중에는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 동굴에 숨어서 예배를 지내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이나 이런 배경을 조금 이해를 하고 들으면 조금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동굴에다 이제 장례를 지냈는데, 근데 시신을 그대로 두면은 동물들이나 아니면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시신을 해치거나 아니면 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큰 돌로 막아놔요. 동물도 못 건드리고 사람도 못 건드리도록. 왜냐면 그 시신이 완전히 썩어서 뼈만 남을 때까지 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돌로 원래는 막아두는데, 이제 유대인들 문화에는 장례를 지나고 한 3일 있다가 다시 한번 가갖고 확인하는 문화가 있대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랑 이제 다른 여인 몇 명이서 이제 먼저 확인을 하러 간 거예요. 문화, 그냥 그들의 문화예요, 문화. 장례를 치르고 이제 3일 됐으니까 한번 확인하러 갔는데 닫혀 있어야 할 돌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안을 보니까 시신이 없어지고, 그러면 당연히 장례를 지낸 그 유가족 입장에서는 당연히 마음이 급하니까 그 상황에서 마리아가 막 슬퍼하면서 막 울면서 이 동산을 지키던 동산지기인 줄 알고 막 예수님한테 막 따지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근데 사실 돌아보면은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 당일에 분명히 이야기했거든요. 내가 다시 살아날 거다. 3일 뒤에 살아날 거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는데도 이들이 그 말을 믿지 못한 거예요.
그럼에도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사실 마리아나 이 제자들은 결국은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날 때까지. 근데 사실 이게 상식적으로는 맞죠. 뭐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될 일은 아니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의 부활 그러면 믿어지세요? 솔직히 이성적으로 믿기 힘든 건 사실이에요. 부활, 죽은 사람의 부활이라는 거는 기적 중의 기적이에요. 차라리 외계인이 있으면 있다고 믿지, 죽은 사람이 부활한다라는 건 사실 사람이 믿기 힘들어요. 이성적으로. 성경 말씀은 근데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 말씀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대인들의 어떤 신화다, 신화적인 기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신화적인 기록이다라는 거는 그 민족의 어떤 우월성이나 아니면 이 민족의 어떤 뛰어난 왕을 이렇게 치켜 세우려고 쓰는 게 신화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단군 신화라는 게 있고, 근데 거기에 그 단군 신화의 단군 왕조를 깎아내리는 내용이 있을까요? 없어요. 신화라는 거는 그 민족이나 그 민족의 왕을 높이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 성경은 모든 인물들의 어떤 실수들, 부끄러운 일들, 수치들을 전부 기록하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하는 일들이 이렇다라는 걸 기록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인 일들을 기록을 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렇게 했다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기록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부활의 기록이 있다는 거는 이 또한 사실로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창세기는 믿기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창세기가 믿기 힘들고 부활도 믿기 힘들고, 그러면 도대체 성경에서 믿을 수 있는 게 뭐가 나올까요? 근데 이걸 바꿔 말하면 하나를 믿을 수 있으면 나머지도 믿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을 사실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실제 있었던 일로. 그리고 예수님의 그 죽음을 본 사람들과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그 예수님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500명이 넘는 제자들을 가르치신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로마의 그리스에 퍼져나가서 교회들을 세우고, 그런 증거들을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거든요. 믿을 수 있고. 근데 사실 죽은 사람이 부활한다는 거는 믿기 힘들어요. 솔직히 그래도. 오죽하면 제자들도 안 믿어요. 예수님이랑 3년 동안 같이 먹고 자고 같이 생활하고 배웠던 그 제자들도 예수님을 못 믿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슨 광신도 마냥 맹목적으로 예수님 믿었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본인이 내가 부활할 거다라고 하신 말에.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고 나신 이후에 이제 유대인들이 자기들도 죽이려고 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니까 예수님의 제자였던 자기들도 죽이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두려워갖고 자기들끼리 한 집에 모여갖고 문 다 틀어 잠그고 거기서 이제 모여있던 거예요. 무서우니까 죽을까 봐.
이 모습만 봐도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요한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순교당해요. 다 처참하게 살해당하거나 또 지독한 모습으로 순교를 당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말 때문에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하나님이 인류를 위해서 보내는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을 위해서 이걸 선포하면서 로마 사람들한테 다 죽임을 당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 말씀에서는 유대인들이 나를 죽일까봐 두려워하고 지금 숨어 있는 거예요. 같은 사람의 모습을 보일까요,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랬던 애들이 어떻게 이렇게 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분명히 동일한 사람들이에요. 지금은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죽일까봐 두려워했던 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면서 죽임을 당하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면서 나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로마가 복음화가 돼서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됐고 그 로마가 사실 1500년 동안 카톨릭 국가로서 전 세계를 지배를 했고요. 물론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이들이 뭔가 군사적인 모의를 했다든가 뭐 반란을 일으켰다든가 뭐 사람을 해쳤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어요, 나중에는. 근데 지금 이들이 지금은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죽일까 봐 무서워서 한 집에 모여갖고 문 틀어 잠그고 숨어있고, 이들이 진짜 예수님의 부활을 이 당시에 믿었다면 이렇게 행동 안 했겠죠. 근데 19절 말씀을 보면 이들이 문을 잠그고 또 그 거처 가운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안 빼왔네. 제가 앞 내용이라 안 빼왔나 보네요. 19절 말씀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유대인들, 이 제자들이 집에 들어와서 모일 때 문을 다 잠궈놨어요. 근데 예수님이 한가운데 나타나셔갖고 너희가 평안하냐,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정상적인 일 아니잖아요. 갑자기 한가운데 딱 나타나는 게 뭔가 신비하고 막 놀라운 일이잖아요. 이런 모습들은 예수님이 이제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 영적인 존재로서 또 육체가 있는 존재로서 나타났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분명히 죽은 모습을 봤고 자기들이 장례까지 치렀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 자기들이 이제 동굴에 안치하고 또 이제 돌아와서 우리 이제 어떡하냐 그러고 있는 와중에 예수님이 갑자기 그 한가운데 나타나갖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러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거 뭐지? 우리가 너무 무서워갖고 환각을 보나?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의 손이랑 옆구리를 보여주세요. 이 모습은 하나님이 분명히 그 죽었던 그 육체로 부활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을 하신 거거든요. 너희가 보는 게 환각이 아니다, 환상이 아니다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완전한 모습으로 보여 하시는 게 맞는데 예수님이 일부러 상한 몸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거는 내가 너희가 봤던, 너희가 내가 죽는 모습을 봤던 그 예수가 맞다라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한 몸으로 오신 거예요. 지금과 다르게 뭐 분장을 한다던가 뭐 변장을 한다던가 하는 기술이 있는 시대도 아니잖아요. 그럴 분위기나 상황도 아니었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한테는 믿기 힘든 일이 사실이에요. 제자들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환각을 보는가 싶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내가 정말 사랑하는 예수님이, 내 존경하는 친구가 정말 눈앞에 나타난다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다시 한번 인사를 하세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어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데 21절 말씀이거든요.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하나님이 이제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보낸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세요. 어디를 뭘 보낸다라는 말일까요, 이게? 제자들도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은 거예요. 이런 상황에 또 심지어 이 자리에 없었었던 제자인 도마는 나중에 이 얘기를 듣고 더 의심하고 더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말씀만 봐도 이 도마라는 사람은 다른 제자들의 말까지도 듣지 않았어요. 사실 그 자리에 최소 11명 이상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도마가 빠진 11명과 또 그 이외에 이제 다른 여성들, 또 아이들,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고 그 사람들이 분명히 도마한테 증언을 했을 거예요. 근데 도마가 이 얘기를 듣고도 안 믿었어요. 믿기는커녕 오히려 큰 소리로 그냥 반박을 해요. 이게 그 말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지금 이 말씀 보면은 내가 그 못자국을 직접 보고 내가 거기에 손가락도 넣어보고 내 옆구리를 직접 보고 내가 손가락을 넣어봐야 내가 믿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이? 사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도마라는 사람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증명이 있어야 믿고 증거가 있어야 믿겠다라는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이렇고 또 이게 상식적인 모습이 맞아요. 근데 이상한 거는 증인과 증언은 사실 법적으로도 효용이 있거든요. 증인 한 사람이 얼마나 큰 법적인 효용이 있는지는 우리가 좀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는 최소한 10명 이상의 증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이 얘기를 듣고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보면은 한 명의 증인을 세우려고 수많은 사람이 막 싸우고 막 이러잖아요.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막 마피아들, 막 카르텔들 막 싸우다가 그거를 본 증인 한 명 살려하고 법정에 세우려고 엄청 전투하고 싸우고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는 증인이 10명 이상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보고 안 믿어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내가 그걸 직접 보지 않았으면 난 도저히 못 믿겠다. 그게 잘못된 생각은 아닌데, 근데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지나간 일들을 모두 볼 수는 없잖아요. 저 사람이 했던 말, 난 내가 그 자리에서 듣지 못했으면 난 못 믿어. 그럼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믿을 거고 누구를 믿을 거예요? 부모님이 얘기해요. 네가 태어났을 때 이렇게 이렇게 했어. 난 내가 그거 직접 보지 않으면 못 믿겠어. 라고 하는 거랑 그렇게 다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못 봤으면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건가요? 그건 아니죠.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일을 보고도 보지 않고도 어쨌든 사실 이런 일도 있잖아요. 눈으로 보고도 잊지 못할 일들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도마는 결국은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갖고 보여주시니까 믿어요. 도마라는 사람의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기 전까지는 마리아가 와갖고 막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예수님이 이런 말 전하라고 얘기했다고 했을 때도 제자들도 안 믿었었어요. 그래서 31절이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저 21절로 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도 막 길거리에 지나가다 보면 막 이상한 피켓 들고 막 전도하는 사람들 보면 솔직히 불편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들이 있기도 한 것도 사실인데, 근데 그 이전에 기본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싫어하는 이유는 교회가 교회로서 바른 모습을 못 보여줬기 때문도 분명히 있어요. 교회가 오히려 선하게 하고 또 선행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렇지 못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었으니까. 근데 하지만 반대로 실제로 선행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 사는 교회들 너무 많아요. 오히려 그런 교회들이 대부분이고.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눈앞에 보이는 그 드러나는 지저분한 것들이 더 자극적이고 더 보기 좋게 보이니까 그걸 갖고 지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전도사님 이런 설교를 하잖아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세요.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이게 마음에 잘 안 와닿는 게 사실이에요. 왜냐면 나랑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니까, 내가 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볼 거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회들이 이 말씀을 가르치고 그것을 토대로 선행을 하려고 하고 착하게 살려고 하고 또 주변 사람들 사랑하려고 하고 노력하잖아요. 왜 많은 교회들과 전도사님들이, 목사님들이 이런 말씀을 가르치고 전달을 하려고 할까요? 누군가는 그래요. 돈 벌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헌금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냐? 근데 사람들이 이건 안 보려고 해요. 대부분의 목사님, 전도사님들, 교역자들 가난해요. 그리고 돈이 있어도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아요. 교회나 이웃을 위해서, 지역단체를 위해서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근데 그걸 안 보고 헌금 왜 십일조 왜 내라고 하냐? 헌금 왜 하라고 하냐? 라고 하면서 돈만 보고 그 교회와 또 그 목회자님들을 이렇게 심판하고 정죄를 해요. 전도사님이 예수님을 믿으세요. 우리 하나님 믿어야 돼요. 여러분 친구 데려와서 우리 같이 말씀 들어야 돼요. 라고 할 때 그것들이 전도사님한테 아니면 목사님들한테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사이비나 이단이 아니잖아요. 사이비나 이단은 믿으면 너네 당신들 재산의 반을 갖다 바치세요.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 교회가 어떠 보이는지. 교회에서 헌금을 강요를 해요? 얼마씩 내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나요? 이야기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갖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갖고 전도사님이나 목사님한테 어떤 인센티브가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도대체 왜 예수님을 믿으라고, 왜 하나님 믿으라고 할까요? 왜 이런 부활을 믿으라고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신들이 얼마나 교회에 헌금하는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좋은 일 하고 싶습니다라는 명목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스스로 잘 알 거예요. 내가 쓴 돈으로 하여금 누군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내가 교회에 헌금한 걸로 교회가 막 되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스스로 알 거예요. 그럴 수 없어요. 그만큼 하지도 않고. 전도사님 스스로도 생각해요. 전도사님 아무리 많은 금액을 헌금을 한들 그 돈으로 교회가 부자 되지 못해요. 그 돈으로 목사님이 잘 먹고 잘 살 수 없어요. 무언가를 여러분한테 엄청난 걸 바라지 않고 여러분이 삶을 희생해서 이렇게 하세요라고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교회에서 말씀하는 거 하나예요. 여러분 말씀대로 사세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처럼 우리가 삽시다. 예수님이 노약자들, 또 병든 자들, 사회적 약자들 보살피고 사랑해주고 도와줬던 것처럼 우리도 내 주변 사람들 그렇게 돕고 사랑합시다. 성경에 말하는 거, 우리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는 거 늘 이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도우면서 이 말씀을 같이 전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가 바라는 거, 하나님 우리한테 바라는 거 그거 하나예요. 우리한테 너희 1,000만 원 헌금해, 100만 원 헌금해, 그거를 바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도 우리는 앞뒤 내용 다 잘라먹고 그냥 헌금하라면 그거에 기분 나빠서 거기에 매몰돼요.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하셨는지. 내가 10만 원 있으면 1,000원 헌금하세요. 내 의지로. 물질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너희가 살면서 너희가 이웃을 섬기면서 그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쓰라고. 이런 메시지를 전한 이유는 전도사님 자신이나 아니면 목사님 자신을 위해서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또 여러분 이웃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말씀 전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진짜로 변화되기를 원하고 또 여러분이 더 좋은 삶을 살기를 원하니까 이런 말씀 전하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삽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세상이랑 똑같이 지독한 경쟁이랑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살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런 말씀 같이 나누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삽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아가서는 우리가 내 주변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는 게 필요해요. 근데 그 이전에 내가 먼저 바로 살아야죠. 내가 먼저 예수님 바로 믿어야죠. 수많은 목사님들이나 교회들이 자기들이 뭔가를 얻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우리가 지금 읽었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셨으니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셨으니까 우리가 그걸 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원하는 것도 이거 하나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 사랑하고 돕고 그 사람들 동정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면서 그 사람들한테 메시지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 사랑하십니다. 나 사랑하십니다. 그거 전하는 거. 그게 우리 역할이고 우리한테 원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얻는다. 이 메시지 전할 수 있는 삶 살기를 원해요. 내가 똑바로 살지 않고 내가 선하게 살지 않고 또 내가 내 거 희생하지 않는 사람이 이런 말씀 전했을 때 사람들이 그 말 들을까요? 안 들어요. 절대로 안 들어요. 교회에 헌금을 수천만 원을 하세요. 다른 사람 위해서 네 인생을 포기하세요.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적어도 친구랑 같이 밥 먹으러 갔을 때 이 친구가 돈이 좀 없는 것 같아. 상황이 어려운 것 같아. 아, 그럼 야, 내가 좀 사줄게. 지나가다가 뭐 넘어진 사람 있어. 그럼 먼저 일으켜 세워드리고. 그런 소소한 것들이 실행이 돼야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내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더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고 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더 좋은 시선으로, 더 아름다운 시선으로 아, 이 사람은 좀 다른데? 얘는 좀 다르네? 라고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내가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그러고 얘기할 때 그때 그 이야기가 효용이 있는 거예요. 내가 전혀 그렇게 살지 않고 다른 사람이랑 똑같이 경쟁하고 친구가 야, 문제 좀 알려줘 그러면 아, 네가 공부 안 했잖아 라는 식으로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예수님 믿을까요? 못 믿잖아요. 예수님의 부활도 마찬가지예요. 부활을 믿냐 안 믿냐 중요해요. 근데 왜 믿냐가 중요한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이 뭐 신비한 일이니까 믿으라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왜 부활을 하셔야 하는지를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을 왜 하셨다고요? 우리 영혼 구원하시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 영혼 구원하고 그 사람들의 삶을 바꾸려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이 아, 이게 놀라운 일이다, 그냥 기적이다, 그거를 믿으라는 게 아니에요. 왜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는지를 믿으라는 거예요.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상관하지 말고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이 복음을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그런 삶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삶을 살 때 우리가 그 과정에서 입은 손해들, 받은 상처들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세요. 그거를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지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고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거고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